이월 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 먹거나 녹이 슬어 못쓰게 되며 도둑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서는 좀 먹거나 녹슬어 못쓰게 되는 일도 없고 도둑이 뚫고 들어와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히 말한다. 너희는 무엇을 먹고 마시며 살아갈까, 또 몸에는 무엇을 걸칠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공중의 새들을 보아라. 그것들은 씨를 뿌리거나 거두거나 곳간에 모아들이지 않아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귀하지 않느냐? 너희 가운데 누가 걱정한다고 목숨을 한 시간인들 더 늘릴 수 있겠느냐? 또 너희는 어찌하여 옷 걱정을 하느냐? 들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그것들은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 꽃 한 송이만큼 화려하게 차려입지 못하였다. 너희는 어찌하여 그렇게도 믿음이 약하냐? 오늘 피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꽃도 하느님께서 이처럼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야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이방인들이 찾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잘 알고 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하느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겨라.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만으로 족하다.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 먹거나 녹이 슬어 못 쓰게 되며 도둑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서는 좀 먹거나 녹슬어 못 쓰게 되는 일도 없고 도둑이 뚫고 들어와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히 말한다. 너희는 무엇을 먹고 마시며 살아갈까, 또 몸에는 무엇을 걸칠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공중의 새들을 보아라. 그것들은 씨를 뿌리거나 거두거나 곳간에 모아들이지 않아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귀하지 않느냐? 너희 가운데 누가 걱정한다고 목숨을 한 시간인들 더 늘릴 수 있겠느냐? 또 너희는 어찌하여 옷 걱정을 하느냐? 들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그것들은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 꽃 한 송이만큼 화려하게 차려입지 못하였다. 너희는 어찌하여 그렇게도 믿음이 약하냐? 오늘 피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꽃도 하느님께서 이처럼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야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이방인들이 찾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잘 알고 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하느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겨라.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만으로 족하다.
오늘의 묵상. 하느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 오늘 말씀을 몇 차례 소리내어 읽고 눈을 감고 그동안 어찌 지내왔나 돌이켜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왔던 모습도 스쳐가고, 그런 와중에도 끊임없이 걱정하고 불안해하며 내가 원하고 바랐던 소원을 주님의 은총으로 구하던 모습도 떠오릅니다.
하느님은 걱정하지 말라 하시고 저의 작고 숨겨진 것이라도 모르시는 것 없으시니 저에게 있어야 할 것을 이미 잘 알고 계신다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러니 걱정보다 하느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먼저 구하라 하십니다. 저는 과연 하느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묵상해 봅니다. 주님이 주신 소명이라 믿는 것 중 하나는 가족과 신앙 공동체 사람들과 연결되어 사랑을 나누고 베푸는 일입니다. 연결되어 사랑을 나눈다는 것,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하며 힘들어하는 사람들과는 연민의 감정으로 옆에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자리는 충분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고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평화를 누리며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나눌 때 지금 여기 현재의 충만함을 느낍니다. 현재에 집중하고 몰입할 때 내일의 걱정, 괴로움은 홀연히 사라집니다. 하느님이 의롭게 여기시는 일, 우리에게 간곡히 바라시는 것이 바로 이것 아닐까요? 마지막 말씀이 큰 위로가 됩니다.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만으로 족하다. 주님은 제가 겪은 오늘의 괴로움을 잘 아시고 계십니다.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희망의 새 마음으로 채워주시기에 오늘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오늘의 기도를 바칩니다. 주님, 저의 모든 걱정과 불안을 오롯이 바치오니 저에게 믿음과 희망을 허락하시어 감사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